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소장입니다. 오늘은 중진공 예, 정책자금 받는 꿀팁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예, 중진공이 어, 정책자금 신청을 받는 열리는 날이에요. 예, 그거 제가 조금 이따 일정 확인해드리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급하게 예, 영상을 좀 찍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는 중진공 신청을 하면 대학교 수강 신청 마냥 어, 열 시에 오픈을 해요. 그럼 열 시에 오픈하면 컴퓨터를 여러 개 두고, 전 예전부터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을 했는데 올해부터 바뀌었더라고요. 컴퓨터를 여러 개 두고 거기서 로그인을 해가지고 빨리 클릭을 해야 돼요. 온라인 상담 신청을 빨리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튕-, 튕겨져 나가거나 그냥 끝나요, 화면이. 그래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예, 자가전도 신청도 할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바뀌어서 신청하는 기업들은 대부분 다 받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하냐면 바로 이 정책 우선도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예전처럼, 어, 선착순은 없습니다. 선착순은 없다. 선착순은 없는데 보시다시피 정책 우선도 평가를 하기 때문에 이 정책 우선도 평가에 통과해야지만 그 다음에 이제, 어, 이 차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책 우선도 평가를 통과하기 위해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이 가장 중요한 정책 우선도 평가를 통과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예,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소상공인은 소상공인진흥공단으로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재광건운이라고 하죠. 열 명 미만, 그리고 그 밖에 업종은 다섯 명 미만을 소상공인이라고 하는데, 소상공인도 중진공 자금을 신청할 수 있다. 어떨 때? 바로 요 예외에 해당할 때, 제조업인 경우, 그 다음에 혁신성장 초격차 신산업인 경우, 그린산업을 영위하는 소상공인일 경우에는 바로 예, 이 중진공 정책자금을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사회적 경제기업, 그 다음에 이 네 가지에 해당이 되는 거죠. 사회적 기업, 그 다음에 협동조합, 마을기업, 자활기업 중 소상공인. 자, 그래서 이러한 소상공인은 예외적으로 중진공 자금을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 제조업은 이제 C로 시작을 하잖아요. 업종 코드가. 이 혁신성장 초격차 신산업 그린, 이거는요, 업종 코드라기보다는 영위하는 사업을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영위하는 사업이 혁신성장업에 해당이 되면, 초격차 산업에 해당이 되면 소상공인임에도 불구하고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 예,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책 우선도 평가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예전에는 여기서 이제 선착순으로 받았는데 지금은, 음, 이 공지된 일자에 신청을 해서 이 정책 우선도 평가를 해서 다시 온라인으로 신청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책 우선도 평가를 잘 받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정책 우선도 평가를 잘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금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면 구월 십일일 내일입니다. 내일 열 시부터 서울 및 지방 소재는 이제 중진공 자금을 신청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경기 및 인천 소재는 이제 구월 십삼일부터입니다. 그래서, 어, 꼭 빠뜨리지 마시고, 예, 중진공 자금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정책 우선도 <laughs> 평가에서 탈락하면은 바로 이러한 메일이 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예, 신청 권한이 미부여되었다. 예, 정책 우선도 평가 결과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예, 정책 우선도 평가는 혁신성장 분야, 고용 수출 등 정책 방향을 반영하여 우선 지원하고 있는데 지금 요 예시된 기업은 어, 혁신성장 분야도 아니고 고용과 수출에서 점수를 못 받았기 때문에 어, 정책 우선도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해서 아예 온라인 신청 자체가 예, 부여가 되지 않으십니다. 자, 그래서 정책우선도 평가 뭐냐? 보시다시피 자, 정책 우선도 평가는 중점주의 분야, 고용기업, 기술력, 경영, 글로벌화, 정책 우대, 성장 잠재력 등을 평가하여 고려하여 평가하는데요. 자, 항목을 보시면 혁신 성장 분야, 이따 보시면 혁신 성장 분야 제가 실어놨습니다. 그리고 첫 거래 기업, 그 다음에 고용 창출 실적, 자, 고용 인원이 늘었나 안 늘었나, 그 다음에 고용 유지 활동, 그러니까 내일 채용 공제나 가족 친화 기업 인증이나 이런 인증들을 받아놓으셔야 되는 거고요. 최근 삼 년 내에 예, 지식재산권, 그래서 특허 취득이나 이런 것들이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기술경영 혁신 분야, 아, 제가 이 뒤에다 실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수출 실적, 그 다음에 어, 정부 정책 우대기업, 성장 잠재력, 에이아이 평가. 자, 그래서 총 아홉 가지의 평가를 통해서 이 정책 우선도 평가를 합격을 하면, 네, 그 다음에 온라인 신청 기회가 주어진다, 이런 얘기죠. 자, 정책 우선도 평가에 아까 혁신성장 분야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첨단 제도, 제조 자동화 분야이냐, 그리고 화학 신소재 분야이냐, 그리고 에너지 분야이냐, 환경 지속 가능한 분야이냐, 그리고 건강 진단 분야이냐, 정보통신 분야이냐, 그죠? 예, 그리고 전기전자 분야이냐, 센서 측정 분야이냐, 자, 그리고 예, 지식 서비스 분야이냐, 요렇게 해서 나눠지는데, 혁신 성장 분야는 아홉 개 테마 사십육 개 분야 이백팔십사 개 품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거는 업종 코드를 보고 판단하는 것은 아니고, 보시다시피 혁신 성장 분야에 해당 여부는 영위하는 사업 그리고 판매하는 제품과 관련돼 있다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 혁신 성장 분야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정책 우선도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고요. 혁신 성장 분야에 맞게 우리가 또 사업을 해야 되는 거고, 그에 맞게 또 알앤디 연구개발도 하셔야 되는 거고, 그래야만 이제 정부 지원, 예, 꽃길 걷는, 가시밭길 걷지 않는 꽃길 걷는 창업을 하실 수가 있을 것이다 라는 얘기죠. 이해되셨나요? 네. 그 다음에 아까 이제 혁신형 중소기업 지원 대상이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 다시, 자, 요 부분이죠. 네. 기술경영 혁신 분야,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노비즈가 있어야 되고요. 그죠? 연구개발비 비중이 오 퍼센트여야 되고요.
그 다음에 벤처기업이 있고, 그 다음에 뿌리기술 전문기업. 이러한 인증들을 갖추어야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러한 인증들을 갖추어야 된다. 기술혁신 분야, 혁신형 중소기업에 해당이 되려면, 그 다음에 경영혁신 분야에 해당이 되려면 뭐 메인비즈에 해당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우수 프랜차이즈 기업, 그 다음에 요 산학협력, 요 산학협력을 하면 병역특례 기업으로 가는 지름길이죠. 네, 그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가족 친화 인증 기업. 요, 자, 그리고 어, 명문 장수기업 이러면 이제 경영혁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영업이익률이 두 배 이상인 기업. 이렇게 이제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시 위로 올라가셔서 우리가 정책 우선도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는 혁신 성장 분야이면서 자, 고용이 늘어나고 고용이 늘어나지 않더라도 지속적으로 고용을 유지할 수 있는 뭐 사내근로복지기금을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인재 육성기업이라든지 가족친화기업, 내일채움공제 도입, 그다음에 성장 공유기업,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있으시면은 예, 정책 우선도 평가 좋은 점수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특허라든지 이노비즈, 메인비즈, 그 다음에 벤처기업 확인, 예, 이런 것들이 있으면 기술 경영 혁신 분야에서 좋은 점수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뭐 수출 실적이야 우리가 뭐 수출 기업이 아닌데 이걸 일부러 만들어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은 중진공 융자를 신청하기 전에 전략적으로 만들어 놓고 어, 이 중진공 융자를 신청하시면은 충분히 어, 선정되고 또 융자로 자금을 또 저리로 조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내일부터 예, 중진공 구월달 정책자금 접수가 시작이 됩니다. 자, 정책 우선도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으시고요. 점수를 받지 못하고 탈락하더라도 자, 올 하반기에 자, 우리 기업의 예, 정책 우선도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우리 기업의 어, 현 상황을 파악을 하고 예, 구십, 십일, 십이월에 준비를 해서 내년도 일월, 이월에 사업 신청을 통해서 예, 중소기업의 성장의 큰 틀을 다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